안녕하세요. 복지 소식 전해주는 영숙아줌마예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복지 서비스 하나 신청하려고 주민센터에 갔는데 서류 빠졌다고 다시 오라고 하더라. 어르신들 중에 이런 일 때문에 복지 서비스 신청 포기하신 분도 많다고 해요. 그런데 앞으로는 주민센터까지 직접 안 가셔도 집이나 경로당, 무료 급식소 같은 데서 바로 신청을 끝낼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모바일 행복이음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소식인데요. 모바일 행복 이음이라는 시스템에 전자서명 기능이 새로 추가가 됐다고 해요. 원래는 공무원분들이 어르신 댁이나 경로당에 찾아와도 상담만 받을 수 있고요. 실제 신청은 주민센터에 가서 따로 해야 하는데요. 이게 여간 불편한 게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달라졌다고 해요. 공무원이 태블릿을 들고 와서 복지 서비스 등 신청서를 보여드리고 신청 못한 부분이 있으면 그 자리에서 전자 서명만 하면 복지 신청이 바로 접수가 된다고 해요. 현장에서 가능한 곳, 집에서 공무원 만났을 때, 그리고 경로당에서 상담 받을 때, 무료 급식소에서 상담할 때도 언제 어디서나 다 가능한 거죠. 이제는 주민센터에 안 가셔도 복지 담당 공무원을 만나면 바로 그 자리에서 상담받고 신청도 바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어르신들께 좋은 점은요. 특히 거동이 불편한 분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되는데요. 나이 들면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픈데 주민센터까지 가는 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이제는 공무원 만나서 사인만 하면 되니까 몸이 불편한 어르신들께는 훨씬 효율적이죠. 이 소식은 구월 십구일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공식 자료인데요. 이미 서울 성북구청 등 현장에서 시범 운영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는 전국적으로 확대될 예정이고요. 오늘은 새로워진 복지 서비스 신청에 대해 안내해드렸어요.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